근데 평생 이제 어? 평생 올라프 아크샨만 할 수 없잖아. 제이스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갱플랭크를 안 해봐서 못하는 게 아니라 해봤는데 못해요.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나름 한 백 판 정도는 했던 것 같은데 뭐 못할 수도 있지, 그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즘 갱플랭크들은 일 레벨에 이를 찍던데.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요즘 엠지한 갱플랭크들은 일 레벨에 이를 찍거든요. 헤카림 이거 들었네. 근데 이게 조합 자체가 그냥 시간 지나면은 애쉬 궁 때문에 저희가 엄청 유리해서 급하게 안 해도 됩니다.
천천히 죽여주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칼리 왜 저기 있냐? 아칼리도 하면 하지형 아칼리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여기서 한번 대기빵을 쳐볼까요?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아칼리님 혹시 일로 오진 않을 거 아니야, 아칼리가. 지나가지 않을까. 지나가면 한 대 때리겠습니다. 아니, 일로 갔나? 어째서? 어, 진짜 절로 갔네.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아니, <laughs> 이렇게 이걸 평타를 친다고?
타올라라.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아칼리가 일 레벨의 Q가 백삼십이면 백삼십 기력이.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면 됩니다.
피비린내만 복수를 선사하마. 화약맛 좀 봐라.
<laughs> 뭐야 도대체. 서로 이제 약간 하면 하지로 우리 평화롭게 씨에스 먹을까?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예, 단가, 단가표가 탑정글 이만 원이고요. 미드 서폿이 오천 원이고요. 원딜이 만 원입니다.
퍼스트 블러드.
와, 개잘해.
천천히 놀아드리지.
너무 잘하는데?
화약통을 아껴놔야지 잘하는 갱플인데
망자들의 전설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즘 갱플랭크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더블 킬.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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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laughs> 집에 갔다 오면 됩니다. 하면 하지영 갱플과 하면 하지영 아칼리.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집에 가서 외상으로 그냥 광휘검 사와버리기. 이러면은 이제 앨리스가 계속 bottom에 있고 헤카림은 삼 캠 bottom 간 다음에 죽었으니까 지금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텔 쓰면은 헤카림한테 죽으면 큰일 나니까 그냥 안 쓰고 가만히 있겠습니다.
가차없이 처단하마.
어, 잘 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탔는데 그냥 위로 오지. 살리려고 텔 탔는데 점멸을 절로 썼네. 그냥 캠프를 안 먹고 미드를 갔는데 어떻게 시간이 지금 돼서 갔을까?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그거는 아무도 모른다. 아프거든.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화약통이다.
라인 손해 봐야겠지?
타올라라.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라인 빨리 태우고 받아 먹읍시다. 갱플 Q는 이거 찍을 때마다 소모 mana가 줄어들거든요.
지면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원래 이제 스킬 날리고 이제 레벨업을 하면은 mana는 조금 드는데 데미지는 세게 들어가니까 그런 잡기술이 있잖아요. 갱플은 반대입니다. 할 필요 없어요 그렇게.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맞았네. 잡았으면 됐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자의 부두 매달아 버려라.
어, 앨리스 할 줄 아는구만.
간다.
강해져서 돌아오마.
좋았습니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궁 있으니까 밑에다가 써줄 생각을 하자고. 갱플랭크 궁은 이제 항상 들고 있는 게 좋아요. 약간 쉔궁이랑 소라칸 궁 느낌처럼 들고 있다가 갱 와서 죽을 때 라인에, 라인, 아, 라인, 다리 꼬이냐? 들고 있다가 갱 와서 죽을 때 라인에다 쓰거나 bottom에 갱 가면 거기다 쓰거나 그냥 웬만하면 아끼고 있다가 확실할 때 쓰는 게 좋습니다.
날 반기지 않.
저는 이게 해봐서 하는 게 아니라 당해봐서 당해본 결과 그렇더라고. 들고 있으면 좀 부담스러워. 밀렸던 캠프 먹고 올라왔네요.
잃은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여기서부터는 그냥 정수 나올 때까지 가만히 있기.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아, 대포.
화약맛 좀 봐라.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궁 써주긴 좀 애매하죠?
학살은 계속. 말은 필요 없다.
여기서도 이제 라인이 바-, 중간에서 만나잖아요.
몸으로 보여주마.
그냥 안 나가면 됩니다. 이 하면 하지형 갱플랭크는 그냥 안 죽으면 돼. 안 죽고 그냥 천천히 크면 됩니다. 어? 잘못 썼다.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뭐지? <laughs> 아니, 뭐임. 앨리스 밑동선이니까 좀 더 할까요?
내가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화약통이다.
뭐임 도대체. <laughs> 롤 처음 하나? 이거는 집 갈 필요가 없겠네요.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게임이 이상하다니까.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하면 하지형 갱플랭크 그냥, 그냥 적당히 큰 모습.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이러고 이제 나보리를 가면 되는데, 나보리도 이제 가면 가지, 이제 아칼리를 때려서 뭔가를 하겠다기보다는 그냥 이 정수 약탈자로 Q를 무한으로 쓰면서 골드를 빨아먹겠다. 아칼리랑 딜교 안 해도 돼. 어차피 내가 더 빨리 커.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
무난한데 게임이? bottom이 좀 지긴 했는데 어캐줬누.
타올라라. 천천히 죽여주마.
근데 아칼리님 제가 이기지 않나요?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아우, 술통 못 쓰는 거 봐. 여기서도 술통을 이제 다음 웨이브를 딜교하는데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삼십육 원 먹어버리기.
또 간다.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내려갔다. 그냥 이렇게 해버리기.
화약통이다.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한
씨에스 마구마구 먹어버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갱플랭크 잘하시는 분들은 여기 옆, 옆집 가면 많이 있고,
학살은 계속
더블 킬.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좀 기다려볼까요? 제드한테 내가 킬각이 잡히나?
화약맛 좀 봐라.
술통 있는 척 한번 해주고 그냥 Q로 씨에스 먹기.
난도질을 해주마. 이제 포기야!
bottom에 궁 써서 라인 지워주고. 오, 이게 고수거든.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아, 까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전장의 주역.
타올라라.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내려갔네요, 아칼리가 계속. 난 조금만 내려간 줄 알았어. 그냥 갔다 오는 줄 알았는데 무난하게 컸죠. 십이 분에 백 개. 잘하는 갱플랭크 했으면 여기서 십이 분에 한 백십 개 먹었겠지만 못하는 갱플랭크도 열 개밖에 차이가 안 난다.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까비. 더블유큐 쓰건 말건 그냥 뒤에서 가만히 있기. 나 갱플랭크거든.
가차없이 처단하마.
이렇게 하는 갱플랭크가 제일, 제일 좀 약간 띠껍더라고. 아예 그냥 상대를 안 해요. 그냥 누워버려요. 헤카림이 여기 있겠죠. <laughs> 뒤에 가만히 있기.
전설의 출현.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더블 킬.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전설의 출현. 적이 학살
화약맛 좀 봐라.
자, Q 한번 써주고 바로 그냥 사십이 원 먹으러 출동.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전설의 출현.
미드에 제드가 가든 말든 내 할 바 아님. 사십이 원 호로록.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라볼이 나올 때까지 그냥 존버 타요. 아, 모함. 글로벌 골드 챙겨주고요.
타올라라. 학살자의 눈이 메달보다다.
음, 맛있어. <laughs> 개꿀 받겠다. 이게 상대팀 top이 갱플랭크를 했는데 상대팀이 bottom이 이긴다? 정글이 이긴다? 지금이니 선제 공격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보물사냥꾼 와 맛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킬이 들어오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아, 달달합니다.
화약맛 좀 봐라.
바로 알바노. 알바노 시전하고 그냥 top이나 먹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laughs> 어시 들어왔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호불까지.
만점이고 내 심장 강철로 만들어졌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맛있다. 그니까. 근데 이게 사실 뭐 아칼리가 아니라 뭐 아칼리가 하면 하지형 아칼리가 아니라 그냥 좀 잘하는 아칼리더라도 아칼리가 잘 크는 거지 갱플, 갱플랭크가 크는 거를 막지 못하거든요.
강해져서 돌아오마. 이런 건 백뿐 내 영혼은 그대로다.
전설의 킬.
뭔 말인지 알지?
더블 킬.
갱플랭크가 잘 크는 거를 막지 못해요.
대형 포탄 장전!
전설의
기다려야겠다. 아니다, 그냥 팔까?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제가 원래 이런 갱플랭크 같은 챔피언을 어, 되게 좋아하고 잘하고 싶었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 바뀐 갱플랭크는 별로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원래 갱플랭크는 라인전 되게 잘해야 되는 그냥 고수용 캐릭이었는데 바뀐 갱플랭크가 좀 그냥 둘어, 둘, 그냥 들어 누워가지고 bottom에 궁
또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쓰고 라인에 궁 쓰고 정수각 살짝 가가지고 돈이나 벌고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쓰기 좀 아깝다, 그죠? 소나는 이미 먹어가지고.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화약통이다.
화약통 마구마구 쏴버리기.
이 맛이야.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궁 써줄까? 가자 가자. 잘 가라.
타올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 사람도 재미가 없죠, 이거는 사실. 상대방이 열받는 게 재밌는 거지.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효과 만점이군. 또 간다.
일로 안 오겠죠? 왔으면 좋겠는데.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약 맛 좀 봐라.
뭐야?
처치.
천천히 죽여주마.
화났나 본데?
화약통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술을 못 썼어요. <laughs>
배신은 상처의 선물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이제 하면 하지형 갱플랭크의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 상대방이 내 실력을 알아차리기 전에 게임이 끝나야 됩니다. 알아차려 버리면은 이제 희망을 가져버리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갱플랭크 족밥인데? 사실 이미 아칼리는 알고 있을 거예요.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다.
아, 저 갱플 개 못한다고. 그러니까 궁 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하지만 이 다른 사람들은 이제 모른단 말이야. 얼마나 못하는지. 들키기 전에 빨리 끝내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썰중입니다.
어, 맛있어. <laughs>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화약 맛 좀 봐라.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모르겠다.
제압되었습니다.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근데 이런 갱플랭크가 이제 bottom이 이기면은 되게 잘 이길 수 있는데, bottom이 지면은 아니면 정글이 지면은 되게 무력하단 말이야. 못하는 게 들통나가지고. 이번 판은 그냥 운이 좋은 거다.
또 간다.
씨에스만 먹고 bottom에 궁 써준다고 이기는 팀이 어딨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뭐 이 새끼야.
화약통이다. 음. 화약 맛 좀 봐라.
<laughs> 뭐함.
학살 중입니다.
쉽게 죽여주진 않게.
아, 맞으면 안 되는데.
되었습니다.
이렇게 죽어버리면은 이제 큰일 나는 거죠. 예, 갱플랭크는 술통입니다. 그라가스는 화약통이고요. 사람들이 헷갈려 하더라고.
그라가스가 술을 좋아하니까 화해통을 던지고요. 갱플랭크는 해적이니까 술통을 던지는. 끝낼 생각하자. 괜히 탔나? 괜히 탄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미안. 이제, 이제 슬슬 이제 들통 나는 거야. 어? 갱플랭크 못하는데? 아, 잘 큰 거에 비해서 되게 못한다. 게임 할만할지도? 이런 생각을 상대가 하고 있겠죠. 예, 그런 생각을 못하게 초반에 잘 끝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소환사님의
<laughs> 아, 모함.